공산주의를 읽게 한 책이에요. 예전엔 이게 금서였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지구상에 공산주의를 추구하는 나라는 아마도 북한 정도 밖에는 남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러다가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마르크스는 죽었다. 마르크스의 사상은 진짜 폐기가 된 것일까? 그거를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책의 핵심적인 내용은 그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익대학교 경영대 홍기훈 교수입니다. 저는 경제학자고요. 캠브리지대에서 경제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경영대에 제가 홍대에서는 유일한 경제학 박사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는 경영대에서 경제원론이라는 수업을 가르쳐요. 1학년 수업인데요. 고등학교 갓 졸업한 학생들한테 이제 경제학을 가르치다 보니 되게 많은 고민을 좀 하게 됐습니다. 특히나 저희가 보통 이제 대학에서 경제학을 가르칠 때는 맨큐의 경제학을 많이 써요, 교과서로. 근데 이 맨큐의 경제학이 사실 되게 재미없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단어 위주로도 좀 키워드 위주로도 좀 많이 가르쳐 봤고 그랬는데, 문제가 뭐냐면 그래프가 너무 많아요. 숫자가 너무 많고요. 수식이 너무 많습니다. 대학교 1학년에 들어와서 공부를 하기 시작하는 시점에서 경제학이 물려버립니다. 너무 재미가 없대요. 제가 보통 때 이제 뭘 가르칠 때 보면 맥락에 대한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고, 그리고 이게 어떻게 풀려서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에 대한 이 맥락적인 얘기를 좀 해주다 보면 아이들이 얘기를 들어요. 그래도 자본론을 안 들어보신 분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인류에게 있어서 정말로 많은 그리고 큰 변화를 준 엄청난 책이잖아요. 정말 그 수많은 경제학 서적 중에서도 아마도 가장 유명하고 잘 알려진 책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공산주의를 읽게 한 책이에요. 재밌는 건 저도 대학교 1학년 가서 자본론이라는 책을 처음 접했어요. 근데 경제학에서 접한 게 아니라 학생운동 하던 사람들한테 이 책을 접했거든요. 그러면서 얘기를 들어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자본론을 처음 접하는 때가 대학교 1학년이에요. 그래서 이 자본론이라는 제목을 아는 사람들은 사실상 대한민국의 전국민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 제목을 아는 사람 대비 이 책을 정독해본 사람의 독자 비율은 아마 거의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거의 모든 책 중에 꼴찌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유명세에 대비해서 이 책의 내용을 알거나 이 책을 이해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극단적으로 낮은 대표적인 책인 것 같습니다. 그게 이유가 뭐냐면요. 일단은 자본론이라는 책 자체에 대한 그 거부감이 있어요, 사회에. 예전엔 이게 금서였거든요, 우리나라에서. 그러다가 보니까 자본론이란 책 자체를 굉장히 겁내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현재 살고 있는 사회를 만들어낸 책 중에 하나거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를 봐도 그렇고요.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굉장히 많은 일들이 구소련에 의해서 일어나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아직도 북한이랑 이렇게 트러블이 생기는 이유도 사실은 공산주의 때문이거든요. 이 살면서 우리가 이렇게 우리 세계에 큰 영향을 미친 책을 한 번쯤은 알아봐야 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1990년대 초에 소련이 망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사실 공산주의가 지구상에서 거의 사라집니다. 중국도 공산주의를 거의 이제 포기를 한 상태죠. 자본주의를 추구하고 있는데 독재국가인 거죠. 지구상에 공산주의를 추구하는 나라는 아마도 북한 정도밖에는 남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러다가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마르크스는 죽었다. 근데 저 같은 경제학자들은요, 청개구리 심보가 있어요. 이걸 우리는 좋은 말로 비판적 사고라고 부르기는 하지만 사실은 진짜? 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박사를 할 때도 제일 많이 배웠던 게 남의 글을 읽으면서 이게 진짜 그런지에 대한 의문을 항상 던져보고 논리적으로 그거를 파괴해보는 게 저희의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 마르크스가 죽었다는 말을 들으면 오가 아니라 진짜? 로 시작이 돼요. 진짜 죽었나? 마르크스의 사상은 진짜 폐기가 된 것일까? 그거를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근데 30분 내에 이 책의 내용을 여러분한테 이해를 다 시키는 건 당연히 불가능합니다. 그거는 말이 안 되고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는 맥락적 이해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내용이야 읽어보시면 돼요. 그러나 이게 어떤 책이고 왜 쓰였으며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있으면요, 궁금해지실 거예요. 궁금하신 분은 더 찾아보겠죠. 그게 제 목표거든요. 경제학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목적 하에서 맥락적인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요. 고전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고전을 쓴 사람에 대한 이해입니다. 그래서 마르크스에 대한 이야기로 먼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마르크스라는 사람은 그 유명세에 걸맞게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고요. 역사학자이자 경제학자이자 정치 이론가이자 사상가이자 혁명가입니다. 이게 왜 이렇게 많은 타이틀들이 붙냐 하면 똑똑해서도 맞지만 예전에는 학문 간의 경계가 굉장히 모호했어요. 예를 들면 그리스 시대에는 의사가 철학자도 되고 수학자도 됐잖아요. 그때는 의학이랑 철학이랑 수학이 다 하나의 학문이었던 거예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마르크스가 1818년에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1883년에 사망합니다. 19세기 초에 태어나서 19세기 중반과 후반을 살아간 사람인데요.
요 19세기의 경제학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경제학이랑은 굉장히 많이 달랐어요. 지금 우리가 경제학이라고 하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그래프 있고 수요 공급 있고 아니면 ISLM 커브 있고 다 이런 것들이 사실은 20세기 들어서 만들어진 개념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19세기의 경제학은 지금처럼 굉장히 막 수학적인 학문이 아니라 철학에 더 가까웠습니다. 논리적으로 생각을 하고 합리적으로 사고를 해서 결론을 도출해내는 이런 방식들이 굉장히 많이 쓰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경제학의 초기 서적들을 보면은 철학서랑 굉장히 가까워요. 그게 바로 그 이유입니다. 마르크스는 독일의 트리어라는 도시에서 태어났고요. 전공이 법과 철학이었어요. 경제학을 전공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땐 경제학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1800년대 초반에 독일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되는 게 1800년대 초반엔 독일이라는 나라가 만들어지던 시점입니다. 이게 1700년대 후반이죠. 18세기 후반에 뭐가 있었어요? 프랑스 혁명이 있었죠. 그리고 나서 1700년대 후반과 1800년대 초반은 나폴레옹의 시대였어요. 근데 나폴레옹이 신성로마 제국이라는 제국을 없애버려요. 그게 독일인의 제국이었거든요. 그래서 독일인에 의한 만들어진 제국을 없애버리면서 라인 연방으로 만들어버리는데요. 나폴레옹이 패망을 했어요. 1815년에 워털루 전투에서 패배를 하면서 이제 쫓겨났죠. 그리고 나니까 오스트리아의 재상이었던 메테르니라는 사람이 빈체제를 만듭니다. 빈체제를 만들면서 신성로마 제국이 없다 보니 무주공산의 독일을 제어하기 위해서 독일 연합이라는 걸 만들어요. 그리고 오스트리아가 주도적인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예전에는 오스트리아가 계속해서 합스부르크 왕가가 이 신성로마 제국의 황위를 받을 때, 유지할 때까지만 해도 독일 내에 합스부르크 왕과 오스트리아에 도전할 만한 세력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나폴레옹이 망하는 과정에서 프로이센이 굉장히 강력하게 이제 떠오르게 되거든요. 한 하늘 아래 태양이 둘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독일 연합이 통일 국가가 될 수가 없었던 게 북독일과 남독일로 나뉘어요. 프로이센과 오스트리아의 갈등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근데 거기에 더해서 1830년대에 자유주의하고 민족주의 물결이 전 유럽에 몰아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독일도 똑같이 통일에 대한 논의를 시작을 해요. 그리고 1848년에 프랑크푸르트 국민회의에서 프로이센의 왕을 황제로 추대를 하려고 했는데 반대합니다. 나는 하고 싶지 않아요 라고 하면서 프랑크푸르트 국민회의가 깨져요. 그러면서 독일인들은 통일국가에 대한 염원이 계속해서 커지는 거예요. 국가와 민족에 대한 사상적 고민이 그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숙제였어요. 젊은 마르크스는 헤겔의 철학에 굉장히 심취해 있었거든요. 근데 헤겔은 자유주의자예요. 근데 독일에서 당시에 어떤 운동들이 있었냐면 굉장히 급진적인 헤겔의 영향을 받은 청년들이 청년 헤겔파라는 파를 만들어서 자유주의 혁명을 위해서 활동하고 있었거든요. 마르크스는 청년 헤겔파의 일원으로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라인 신문이라는 신문의 편집장이 돼요.
라인 신문이 원래는 굉장히 조그만 이제 신문이었는데요. 마르크스가 편집장이 되면서 독일 전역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굉장히 큰 자유주의 신문으로 성장합니다. 그리고 그 라인 신문을 통해서 마르크스는 혁명적 민주주의 관점에서 프로이센을 비판해요. 근데 우리가 프로이센이라는 국가를 잘 몰라도 왠지 느낌을 보면 프로이센이 어디 있어요? 베를린. 베를린을 중심으로 한 지역이 있었거든요. 사실은 프로이센의 원류는 더 바깥이에요. 지금의 폴란드 지역이거든요. 굉장히 보수적이고 굉장히 권위주의적이고 굉장히 전체주의적인 국가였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 라인 신문이 굉장히 거슬렸던 거예요. 그래서 1843년에 라인 신문이 폐간됩니다. 그리고 마르크스는 독일에서 쫓겨나요. 그러면서 파리로 망명하게 됩니다. 근데 원래는 자유주의자였던 마르크스가 파리로 갔어요. 아직 젊은 시절이죠. 43년이면 아직은 젊은 시절인데 당시 파리는 사회주의의 원 본류였어요, 거의. 그래가지고 샤를 푸리에의 공상적 사회주의부터 시작을 해서 엄청나게 많은 혁명적 사상들이 발전을 하고 있었던 게 프랑스는 세계 혁명의 본산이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그 파리로 이주한 마르크스가 사회주의자나 노동운동가들이랑 교류를 하면서 더 급진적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면서 이 파리의 망명 생활을 하고 있을 때 마르크스는 자유주의자에서 사회주의자로 변모하게 됩니다. 재밌는 건 프랑스 망명 당시에 영국의 문물을 또 익히게 돼요, 마르크스는. 그래서 영국에서 당시 가장 성행하고 있던 고전학파의 경제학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이 고전학파의 대표적인 선두주자가 아담 스미스예요. 시장 논리를 옹호하는 학파였거든요. 마르크스는 요 프랑스에 있을 때 이 고전학파 경제학에 대해서 노출이 되고 아, 이들의 이론을 이해하게 됩니다. 1845년에 프랑스 정부를 프로이센은 계속 압박해요. 마르크스를 쫓아내라. 그리고 결국에 프랑스에서 쫓겨납니다. 그러면서 벨기에로 가요. 또 벨기에 브뤼셀로 이동을 해서 한 3년 정도를 사는데 1848년이 유럽의 혁명의 해예요. 사방팔방에서 이제 시민혁명들이 터지던 해인데 독일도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래서 프로이센을 상대로 시민혁명이 터지게 되고 마르크스는 쾰른으로 들어와서 그 시민혁명에 참여하고 주도를 합니다. 그리고 실패했죠. 실패하면서 다시 또 추방당해요. 프랑스, 벨기에, 독일 다 돌아다녀봤는데 다 쫓겨났어요. 이제 갈 데가 없잖아요. 마지막 카드를 씁니다. 영국으로 망명을 해요. 런던으로 이주를 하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여생을 사는데 그 영국에서 그의 가장 유명한 저서인 자본론도 이제 거기서 써요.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사회주의를 사실상 만든 사람 아니면 사회주의의 가장 큰 사람을 세계 자본주의의 중심인 런던만 받아들여주고 보호해주는 거예요. 자신의 의견을 말할 수 있고 암살이라든지 아니면은 정치적인 압력으로부터 그 협박으로부터 보호해준 게 세계 자본주의의 중심이 되는 런던이었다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아이러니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영국을 비롯한 수많은 자본주의와 자유주의 국가들이 가장 경계했던 소련을 만들어낸 그 책이 런던에서 쓰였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역사의 아이러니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본론은 어떤 책이냐라고 하면요. 마르크스의 그 행적들을 보면 좀 이해가 가요. 이 마르크스라는 사람은 처음에는 자유주의자였는데 프랑스에 가서 자본주의의 문제점을 알게 된 거죠. 그리고 영국과 같이 자본주의가 극단적으로 발달한 나라의 이론들까지 접해보고 나니 무슨 느낌이 들었냐면 이 자본주의라는 체제는 근본적으로 모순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 마르크스가 사회주의자로 변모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 책에서 제일 먼저 짚어내는 부분이 바로 그겁니다. 자본주의는 모순적이다. 왜? 19세기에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사회가 굉장히 빠르게 변화를 해요. 그러면서 공장에서 싼 값에 굉장히 많은 물건을 많이 생산해낼 수 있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기술의 발전만 있었으면은 사실 이게 더 많은 물건을 생산해내는구나가 될 수 있는데 18세기 중엽에 영국하고 프랑스를 중심으로 자본주의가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돈이 중요하다, 자본이 중요하다, 돈을 놓고 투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산업혁명을 맞아요. 기술의 발전이 되고 물건을 더 많이 생산하고 더 많은 부를 축적할 수 있게 되면서 자본주의가 확립되게 됩니다. 자본주의의 발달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느냐의 문제를 자본론을 다뤄요. 근데 이게 단순하게 기술의 발전이나 생산량 증대로 인해서 경제가 확장되는 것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이게 정치적인 요인들이 맥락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영국 같은 경우에 이제 자본주의가 태동한 국가잖아요. 굉장히 이제 옛날 얘기인데 이미 14세기부터 영국 정부는 지주들이 농지를 독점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뭐 인클로저 운동이라 같은 걸 들어보셨을 거 아니에요. 이런 운동들을 통해서 농민들이 자기가 이제 농사를 짓거나 아니면은 양을 키우거나 해야 되는 그런 농지로부터 쫓겨나게 돼요. 지주들이 농지를 독점하게 되니까. 이들이 어디로 갈까요? 먹곤 살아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도시로 이주를 합니다. 도시로 이주해서 직업을 얻으려고 노력을 하고 거기서 이제 빵을 얻어먹고 그러고 살면서 빈민층을 형성을 하게 되는 거예요. 300년에 걸쳐서 영국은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도시화가 진행이 됩니다. 도시로 사람들이 모이는 거예요. 근데 모이는 게 도시가 좋아서 모이는 게 아니라 자기 원래 고향에서 살 수 없다 보니까 도시로 이제 이주를 해서 먹고 살 것들을 찾는 과정인데요. 그 과정에서 도시의 인구가 늘고 있는데 산업혁명으로 기술이 발전한 거예요.
그러니까 공장들이 세워지잖아요. 공장들이 도시의 노동력을 빨아들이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생산을 위한 사실상 노예처럼 만들어져요. 요 생산을 위한 가장 낮은 빈민층이 쉽게 형성이 될 수 있게 된 거예요. 정치적인 이유로. 그게 바로 자본주의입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생산량이 증가를 하면 이러한 노동자 계층, 사회의 가장 가난한 계층이 이익을 볼까요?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 자본을 가지고 있던 자본가들이 이익을 보고 그들은 계속해서 부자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국부는 사실상 증가를 하고 생산량이 늘고 있는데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계속 심해지는 거예요. 이런 부의 양극화 현상이 더 심화되게 됩니다. 그런 과정에 있던 마르크스는 자본주의가 노동자를 착취해서 몇몇 소수만 부자로 만드는 걸 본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결국에는 사회가 뒤집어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해서 자본론을 쓰게 된 겁니다. 자본론이란 책은 총 3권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 첫 권인 자본의 생산과 과정이라는 책은 1867년에 마르크스가 직접 출판을 하고요. 이 1권의 서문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책의 2권은 자본의 유통과정과 자본의 그 각종 형태들을 취급하게 될 것이며 마지막 3권은 경제학설사를 취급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설명을 해요. 그게 이제 1권에서 전체 구성을 밝히고 자기는 1권만 내고 죽어요. 근데 두 번째 권하고 세 번째 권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그 두 번째 권을 엥겔스라는 사람이 둘로 찢습니다. 그래서 2권, 3권으로 만들어요. 요 2권, 3권은 마르크스가 초고를 이미 작성을 해놨고 그의 사후에 엥겔스에 의해서 출판이 되고요. 마지막 4부가 이제 경제학설사라는 책인데요. 거기 이제 마르크스는 3권으로 기획을 했던 책인데 이 기획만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굉장히 많은 초고들만 써놓은 상황인데 그거를 다 취합을 해서 1900년대 초에 카우츠키라는 사람이 편집을 해서 간행을 하게 됩니다. 이 책의 핵심적인 내용은 그거예요. 생산을 위한 자본이 가치를 만드는 방법하고 자본 축적 과정을 분석해냅니다. 그러면서 왜 자본주의가 결국에는 부익부 빈익빈을 심화시켜서 혁명으로 이어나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는데요. 마르크스의 주장을 잠깐 볼게요. 상품이란 평소 통용되는 의미를 넘어서 인간의 욕구 충족에 도움이 되는 모든 것을 포괄하는 넓은 개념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뭐냐면 일단 상품이 뭔지를 얘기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상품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사람의 욕구를 채워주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게 뭐 빵이 될 수도 있고요. 고기가 될 수도 있고요. 그게 뭐 차가 될 수도 있고요. 집이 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옷이 될 수도 있겠죠.
그 상품은 인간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모든 것을 포괄하는 개념인데, 상품의 가치는, 그 물건의 가치는 물건이 실제로 쓰이는 사용가치가 있을 거예요. 내 옷이 있으면 이 옷을 내가 입을 때 오는 사용가치가 있을 거고요. 그 물건을 거래하는 교환가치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즉 내가 이 옷을 다른 사람에게 팔면 그 사람이 뭔가 나한테 돈을 줄 수도 있고 집을 줄 수도 있고 뭐 딴 걸 줄 수 있잖아요. 그 가치로 이루어지는데, 이러한 가치는 사실 이 옷을 만드는 데 들어간 노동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상품을 물물 교환을 해왔는데 이 거래 과정을 촉진하기 위해서 돈이라는 걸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화폐가 등장을 한 거거든요. 그러므로 화폐는 내재적인 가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교환 가치만 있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이 상품의 가치의 원천을 그 상품을 만드는 데 투입된 노동과 그 쓸모가 아니라 시장 가격에서 나온다고 착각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이를 상품의 우상화라고 부르고요. 이렇게 돈이 숭배가 되자 돈의 축적 그 자체가 목적이 돼버리면서 돈을 모으는 것 자체가 궁극의 목표가 되는 현상이 나타났다라고 지적을 하는데요. 우리가 지금 생각해보면 지금 우리도 그래요. 유튜브 많이 보시거나 아니면 여러 멘토들 얘기를 들으면 2천억 벌어서 은퇴하기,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여러분들 돈 빨리 벌어서 빨리 은퇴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얻으세요. 이게 뭐냐면 마르크스가 지적한 바로 그거예요. 돈이 목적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자본주의에선 흔하게 일어나는 일인 거죠. 그러다가 보니까 상품의 가치는 가치의 척도인 화폐를 통해서 자본으로 바뀔 수 있는데요. 자본이 투입이 돼요. 그럼 그게 상품으로 만들어져요. 그럼 그 상품이 화폐로 교환이 돼요. 그리고 화폐가 다시 상품으로 교환이 돼서 이 소비가 되어야 하는 이 사이클이 하나가 돌아가는 겁니다. 더 많은 자본을 가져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자본이 더 많은 자본으로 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내가 10,000원이 있었는데 이게 15,000원이 돼요. 중간에 그 단계를 다 빼고서 생각을 해보면 그러면은 투입 자본이 산출 자본보다 적은 거예요. 산출 자본이 투입 자본보다 많아졌죠. 10,000원이 15,000원이 됐으면 5,000원만큼의 가치가 어디선가 만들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마르크스는 분명히 얘기를 했죠. 가치 창출은 상품으로 일어나고 상품은 노동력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본가는 돈으로, 화폐로 노동력을 사서 그 노동력으로 다시 화폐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돈으로 더 많은 돈을 번다? 이거는 추가적으로 벌어들인 돈이 어디서 창출되는 것일까를 고민을 해봤을 때, 즉 이 얘기가 무슨 질문이냐면 잉여가치가 어디서 오는 것일까라는 질문이거든요. 그때 노동자에게 최대한 일을 시키고 최소한의 임금만을 지불하는 겁니다. 이걸 노동착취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노동력을 희생해서 절대적 잉여가치를 만들어내는 과정인 거예요. 그래서 마르크스는 높은 마진은 노동착취의 강도의 지표라고 보는 겁니다. 즉 마진이 높다는 얘기는 노동자를 계속해서 착취해서 그 가치를 뺏어오는 과정이라고 본 거예요.
자본주의에서 생산수단과 노동의 결과물이 자본가에 의해서 독차지 되는데 노동자는 상품이 아니라 노동력을 팔고 있기 때문에 기계의 한 부품에 불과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기술 발전으로 생산성이 향상되는 과정에서 착취의 강도가 더 높아지니까 마진이 계속 올라가고요. 심지어 자동화는 기술이 발전해서 자동화가 되면 노동자에게 숙련도를 쌓을 기회를 박탈해버려서 노동자는 더욱더 일회용품화가 되게 된다는 주장을 합니다. 노동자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자본주의 시스템의 함정에서 벗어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면 자본가는 그렇게 노동을 착취해서 번 돈을 다시 투자하는 과정에서 더 많은 부를 축적을 하고요. 이 과정에서 착취의 대상인 노동자들은 더 궁핍해지는 겁니다. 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필요한 노동자의 수가 줄어드는데 경제는 팽창합니다. 그러면은 임금이 상승하더라도 노동자 집단 자체는 더 가난해지게 되고요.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는 노동자들을 우리는 산업예비군이라고 부릅니다. 자본가들이 필요할 때 자유롭게 착취할 수 있는 궁핍한 노동자 무리를 뜻하고 이 바로 산업예비군이 자본주의를 지탱하는 축이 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안 어렵죠, 솔직히. 그냥 얘기를 하다 보면 그러고 넘어갔는데 솔직히 다 지나고 나면 머리에 남는 건 뭐예요? 자본주의는 자본가들이 노동력을 착취해서 가치를 만들어서 그 가치를 가지고 더 큰 부를 쌓는다 만 남잖아요, 사실. 그게 결론적으로 마르크스는 이 뒤에 결론이 너무 쉽게 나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혁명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수많은 나라들이 차례로 공산주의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마르크스는 레닌하고 함께 공산주의의 아버지가 돼요. 그래서 이 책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책 중에 하나가 됩니다. 자본주의의 폐해가 극단으로 나타나게 되면 빈민계층, 노동자 계층이 혁명을 일으켜서 결국에는 공산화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데, 이게 얘기가 되게 비슷한 게 프랑스 혁명도 이랬죠. 이 혁명을 예측을 했는데 재밌는 건요. 그러면 공산화가 된 나라들이 어딘지를 좀 볼 필요가 있어요. 러시아 혁명이 났죠. 그리고 나서 러시아의 영향을 받은 여러 동구권 국가들, 그리고 중국, 북한, 베트남 이런 나라들이 공산화가 됐어요. 분명히 마르크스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자본주의가 극으로 발전하게 되면 그 모순을 극복하지 못하고 노동자들이 혁명을 일으켜서 공산주의가 나타날 거다. 근데 러시아는 어땠어요? 자본주의랑은 굉장히 거리가 있는 나라였어요. 공산주의가 태동한 러시아가, 소련이 만들어진 러시아는 사실 자본주의랑은 아무 상관이 없던 나라거든요. 이게 자본론의 주장하고는 굉장히 큰 괴란이 있는 거예요. 이 공산주의를 받아들인 대부분의 국가들은 내부에서 정치적 혼란을 겪은 국가들입니다. 그 정치적 혼란의 틈새를 파고들어서 공산주의가 자리를 잡은 거지 자본주의가 극단적으로 발전한 나라들에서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또 똑같이 비판적 사고를 한번 해볼 때가 온 겁니다. 그러면 마르크스가 얘기했듯이 과연 사회주의는 자본주의의 대안이 맞을까? 에 대한 질문을 한번 던져봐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분명히 마르크스는 자본주의의 모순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혁명이 일어나서 사회주의가 자리를 잡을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례들을 보면 그렇지 않고 오히려 경제적으로 굉장히 불안하고 정치적으로 불안했던 나라들에서 공산주의가 만들어졌고요. 사회주의가 자리를 잡았고요. 지금은 다 사라지고 있는 추세예요. 그러면은 과연 마르크스가 얘기했던 것처럼 사회주의가 자본주의의 대안이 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져봐야 되고, 이게 바로 자연스럽게 우리가 다음에 이야기할 고전인 노예의 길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다음번 이야기에서는요, 사회주의는 자본주의의 대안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